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매직전 반값매매TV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특별히 소개해드릴 매물은 천안 역세권 중심 상권으로 상업, 주거, 교육시설 인프라가 형성된 쌍용전철역 부근 나사렛대학교 앞 이천오백 세대 아파트 밀집단지 메인 상권 이 차선 도로변에 주변 시세 대비 저평가된 할인금액으로 나온 최저가 상가주택 건물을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차량 나와 있는 장소는 스마트한 도시미관과 안정된 상권을 구축하고 있으면서 다수의 교육시설 인프라들이 조성된 최고 학군 지역을 형성하고 있는 쌍용전철역 부근 나사렛대학교 앞 주거타운 메인 상권에 위치한 소액으로 인수 가능한 상가주택 건물 앞에 나와 있는데요. 방금 영상을 통해 시청하고 계신 바로 이 상가주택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먼저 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기본 정보부터 살펴보시면 상가주택 건물의 소재지는 천안시 서북구 쌍용동 쌍용전철역 부근 나사렛대학교 앞 이천오백 세대 아파트 밀집단지 메인 중심상권 이 차선 도로변에 위치해 있고요. 용도지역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 대지면적 칠십일 평, 건물 연면적 백십삼 평, 건축면적은 사십이 평, 지상 삼 층 상가주택 건물로 일 층은 상가, 이 층에서 삼 층은 다가구주택 용도로 건축한 상가주택 건물입니다. 건물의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외벽은 대리석으로 건축 시공 마감한 최상급 상태의 상가주택 건물이고요. 건물의 주용도는 제일, 이종 근린생활시설 일반 음식점과 다가구주택 용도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주차 대수는 오 개 자주식 주차 두 대로 되어 있고요. 건물 앞뒤쪽 도로변으로 여유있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은 상태이고, 상가주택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일 년도에 건축했으며 건물 상태는 내부 수리를 마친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 상가주택 건물의 방향은 건물 전면부와 주 출입구 기준 북향 방향의 상가주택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입지 조건과 건물 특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안 쌍용전철역 부근 나사렛대학교 앞 다양한 상업시설과 먹자골목, 이천오백 세대 아파트 밀집단지를 비롯 상가주택, 원투룸 건물들이 조성되어 있는 메인 중심 상권에 위치한 상가주택 건물로 일 층은 상가, 이 층에서 삼 층은 다가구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상가 한 개 업종과 다가구 주택 일곱 개로 구성된 임대관리가 비교적 수월한 건물이고요. 또한 역세권과 대학가 상권으로 유동인구가 풍부할 뿐만 아니라 소비 욕구가 강한 젊은 층 주거 수요가 풍부한 장소로 임대 수요층도 두텁게 형성되어 상가 건물은 물론 상가주택, 원투룸 건물들이 공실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 지역으로 상가주택 건물 주변 인근으로 삼성 디스플레이 아산 탕정 사업장을 비롯 탕정 일반 산업단지, 삼성전자 아산 온양 사업장이 배치되어 있고 엘지 생활건강 퓨처 산업단지와 천안 제육 일반 산업단지 등 신규 산업단지들과 서천안 아이씨 천안당진간 고속도로, 동천안 아이씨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천안 청주공항간 전철화 사업, 남부고속버스 종합터미널 조성사업 등이 예정되어 있는 지역으로 다양한 개발 계획 등 개발 호재로 인한 배후 수요지를 중심으로 토지가격과 건물 가치가 동반 상승하는 효과를 가져오고 있으며 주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대규모 신도시 조성 사업이 추진되고 있어 아파트 분양에 따른 청약 열기가 상당히 고조되어 청약 경쟁률이 엄청 높은 지역이라는 점이 토지가격과 건물 가치 상승을 부추기는 역할을 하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투자 가치가 아주 많은 지역입니다. 다음은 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매매 관련 정보 및 임대 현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각 층 호실별 건축 면적, 용도, 구조, 임대 현황에 대해 살펴보시면 일 층은 공구삼 면적 사십이 평 규모 제일, 이종 근린생활시설 일반 음식점 용도로 되어 있고 현재는 곱창 전문 음식점으로 보증금 천에 월임대료 팔십칠만 원, 부가세 별도로 임대 중인 상태로 임대료를 인상한 적이 없어 주변 시세에 맞춰 적당한 금액으로 임대료 조정이 필요한 상태이고요. 임대료 조정 시 백이십만 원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층은 공구삼 면적 사십일 평 규모 다가구 주택 용도로 되어 있고 현재 이 층은 다가구 주택 원룸 세 가구, 투베이 두 가구, 총 다섯 가구로 구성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원룸의 경우 보증금 이백에서 삼백만 원씩 각각 받고 있고 투베이는 보증금 삼백만 원씩 각각 받고 있으며 원룸의 경우 월 임대료는 삼십삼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씩 각각 받고 있고 투베이는 삼십팔만 원에서 사십만 원씩 각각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 층 총 보증금은 천사백만 원, 월 임대료는 백팔십일만 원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삼 층은 공구삼 면적 삼십 평 규모 다가구 주택 용도로 되어 있고 현재는 주인 세대 한 가구와 원룸 한 가구 총 두 가구로 구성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주인 세대인 경우에는 현재 건물주께서 거주하고 있는 상태라 임대료는 없지만 주인 세대 임대 시 보증금 이천에 월임대료 팔십만 원 정도가 적당한 시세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원룸 한 가구는 보증금 삼백에 월임대료 삼십삼만 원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상가주택 건물이 현재 총 보증금은 이천칠백만 원, 단 주인세대 미포함된 금액이고요. 월 임대료는 삼백일만 원, 주인세대 미포함된 금액입니다. 주인세대 임대 시 보증금은 사천칠백만 원, 월 임대료는 삼백팔십만 원이고요. 임대료 조정 시 월 임대료는 사백오십만 원까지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상가주택 건물이 대출금은 사억 천오백 가능하고 단 매수자 신용도 소득증명에 따라 대출 금액, 금리 변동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상가주택 건물이 매매가를 말씀드리면 매매가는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건물 주변 토지 시세와 건축비 감안 비교 평가해 보시면 시세 대비 저렴한 금액에 나온 건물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또한 수익률도 고가로 형성된 상가주택 건물로 미래 투자 가치가 높고 시세 차익이 많이 예상되는 상가주택 건물입니다. 상가주택 건물이 실투자금은 매매가 칠억 오천만 원에서 보증금 이천칠백만 원과 대출금 사억 천오백만 원 공제하면 실투자금 삼억 팔백만 원만 있으시면 인수가 가능한 상가주택 건물입니다. 자, 지금까지 상가주택 건물 관련 전반적인 모든 정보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은 건물 내부로 이동, 건물 내부 면적, 용도, 구조, 건물 상태 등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층을 살펴보시면 공구상 면적 사십이 평, 제일, 이종 근린생활시설 일반 음식점 용도로 되어 있고 현재는 곱창 전문 음식점으로 임대 중인 상태이고요. 해당 상가주택 건물이 출입구는 건물 좌측 안쪽 방향에 위치해 있고요. 주차장은 출입구 앞쪽에 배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건물 내부로 진입하겠습니다. 방금 상가주택 건물 내부로 들어와 영상을 통해 내부 모습을 살펴보고 계신데요. 내부 벽면 상태는 비교적 양호한 편이고요. 계단 통로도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 층에 올라왔는데요. 이 층은 공사 면적 사십일 평 규모 다가구 주택 용도로 되어 있고 현재 원룸 세 가구, 투베이 두 가구, 총 다섯 가구로 구성 모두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이 층 통로, 벽면 모두 최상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삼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 층과 삼 층 사이에 중문이 설치해 놓은 상태이고요. 삼 층에 올라왔는데요. 삼 층은 공사면적 삼십 평 규모로 주인세대 한 가구와 원룸 한 가구 총 두 가구로 구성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주인세대 내부 모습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방금 주택 내부로 들어와 영상을 통해 내부 모습을 보시고 있는데요. 출입구 좌측으로 신발장이 배치되어 있고요. 출입문과 거실 사이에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 중문 앞방향이 거실이 넓은 규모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거실 안쪽 방향으로 베란다가 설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주방과 거실은 분리된 구조로 배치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주택 내부는 리모델링한 지 얼마 안 된 관계로 최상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출입구 좌측에 작은 방이 배치되어 있고요. 벽면, 바닥 모두 양호한 상태입니다. 바로 옆쪽 방향에 주방이 배치되어 있고요. 주방 안쪽으로 다용도실이 넓은 면적으로 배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주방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작은 방이 배치되어 있는 구조고요. 작은 방인데도 불구하고 면적이 넓은 규모입니다. 바로 옆쪽으로 화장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내부는 최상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화장실 옆쪽으로 안방이 배치되어 있고요. 안방도 최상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방 안쪽에 화장실이 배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주택의 구조는 방 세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화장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지금까지 주택 내부 모습을 공개해 드렸고요. 다음은 옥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방금 옥상에 도착했는데요. 영상을 통해 옥상 모습을 살펴보시면 건물주께서 건물의 누수를 방지를 위해 우레탄 방수로 방수 작업을 완벽하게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지금까지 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기본 정보를 비롯 건물 내외관 모습, 건물 상태, 임대 현황, 매매가 등 매매 관련 모든 세부 정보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렸고요. 상가주택 건물 관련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영상 자막에 있는 유흥공인중개사 사무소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상가주택 건물 관련 모든 세부 정보에 대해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